관, 관절에 좋은 별자리 스틱. 안녕하세요. 네. 아우, 시원하다, 바우야. 응? 바우야, 언니가 이쁘대, 너. 이쁘다고 합니다. 자, 바우야, 이제 또 이거 먹어. 또 긁어야지.
휴지통이 어디 있습니까?
바우야? 오백 년 느티나무. 아직도 공사하려면 멀었어. 호압사 공사하거든. 바우는 여기서 과자 실컷 먹다가 얘 또 절로 갔다. 바우야, 많이 먹었어요? 음, 누나 많이 먹었지. 너무 많이 먹었어, 누나. 고마워. 응, 바우야, 건강해. 응, 누나도 건강해. 그러고 있단다. 매미 소리가 들리고. 뭐 그렇지 뭐. 뭔 얘기 찍으려고? 네, 그러니까 얘가 주인공이에요. 바우야, 몸단장을 합니다. 선암사에도 고양이가 한 마리 있어요. 근데 경치 찍느라고 걔를 촬영을 못했어. 요번에는 꼭 촬영해 와야지. 그지, 바우야? 누나, 그 고양이는 약간 흰색이야. 어, 거기도 고양이가 한 마리 있다고 누나? 어, 그래. 바우, 어. 냐옹, 누나. 바우야, 어디 갈라고? 물 먹으러 갈라고? 물 먹으러? 어디 가냐?
어디 가냐, 바우야? 바우야, 많이 먹고 어디 가? 바우가 탐색을 하, 해본다고 합니다. 모닝이 좋다고 합니다. 아, 차 냄새가 아주 좋아. 모닝이야, 모닝. 바우야, 모닝이야, 모닝. 일어나. 차 밑에 들어가 보려고 그러나? 고양이들은 차 밑에 시원하다고 생각해. 그럴 줄 알았어. 차 밑에 들어갔습니다. 시원하냐? 바우야? 응? 차 밑에 시원해? 음, 누나. 시원해. 바우야? 바우야? 이젠 바우가 다 커서 어른입니다요. 오백 년 느티나무. 겨울에 바우가 있는 그곳이고요. 이 앞에 꽃이 이렇게 요즘 칠월에 꽃이잖아요. 이게 꼭 솜사탕처럼 생겼잖아요. 그 꽃이 이렇게 두 곳에 있는데 약간 저건 시, 시, 시들었네요. 자, 살짝 돌려봐야겠어요. 양쪽이 그렇지, 이렇게. 이렇게 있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 바우가 계단에서 잠을 잘 자잖아요. 오늘은 더워서 종 있는 데 있는 거고, 북 치는 데 있는 거고. 자, 천천히 어지럽지 않게 복전원 앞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